오늘은 닭다리 삼계탕을 할 거예요. 재료를 준비할게요. 먼저 몸의 기를 보강하는 황기를 넣을게요. 삼십 분 정도 푹 끓여서 건져낼게요. 황기를 건져낼게요. 다음에 닭다리를 넣을게요. 다음 불려놓은 찹쌀을 망에 넣을게요. 그리고 찹쌀과 삼과 청양고추를 넣고 삼십 분 끓일게요. 끓은 지 십오 분 정도 지난 뒤에 마늘을 넣을게요. 찹쌀죽은 망에서 꺼낼게요. 찹쌀죽을 한쪽에 담을게요. 맛있게 드세요.